안녕하세요. 꼭 필요한 정보를 알기 쉽게 전해드리는 시니어 전성시대입니다. 내 명의로 된 내 집에서 편하게 잘 살고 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나라에서 평생 과태료를 내라고 한다면 어떨 것 같으신가요? 소중한 내 보금자리가 과태료 덩어리가 되었으니 참담하고 억울한 심정일 텐데요. 그런데 그런 일이 요즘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내가 살고 있는 집도 결코 예외는 아닙니다. 매년 수백만 원의 과태료를 내야 하는 집, 어떤 집을 조심해야 하는지, 우리 집은 문제 없는지, 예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오늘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자가든 전세든 월세든 상관없이 앞으로 집을 구할 때에도 반드시 알아야 하는 내용이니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멀쩡하게 잘 살고 있는 내 집에 갑자기 과태료 폭탄이라니 이게 무슨 일일까요? 실제 A씨가 겪은 사연을 통해 말씀드리겠습니다. A씨가 지난 십 년 동안 살아오던 멀쩡한 집에 갑자기 구청에서 철거 통지가 날아오게 됩니다. 당장 철거를 하지 않으면 매년 사백칠십만 원의 과태료를 내야 한다는 건데요. A씨는 이 빌라에서 십 년이나 거주하고 있었고 그동안 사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무슨 일일까요? 철거 통지가 날아온 이유, 그것은 바로 무단 용도 변경된 집이었기 때문인데요. 다시 말해서 A씨가 사는 이 집은 그냥 주택이 아니라 바로 근생빌라였던 것이죠. 즉 주택으로서 사람이 거주하는 용도가 아니라 상가로 사용을 해야 하는 곳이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구청에서는 다시 원래 용도대로 원상복구 해놓으라 이겁니다. 즉 싱크대며 가스 시설이며 이런 것들을 다 뜯어내라는 거죠. 그렇지 않을 거면 매년 사백칠십만 원씩 과태료를 내라는 겁니다. 가족들에겐 청천벽력과도 같은 소식인데요. 당장 이사갈 집도 없는데 그런 걸 다 뜯어내면 사람이 여기서 어떻게 사나요? 결국 울며 겨자 먹기로 매년 과태료를 낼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겁니다. 그리고 참고로 과태료 금액은 정해진 값이 아니고 평형에 따라 지어진 연도에 따라 달라진다고 하니 이 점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통의 경우 수백만 원의 과태료가 발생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A씨는 이런 사실을 알고도 십 년이나 살았던 걸까요? 그건 아니었습니다. A씨는 이 집의 용도가 근린생활시설이라는 걸 전혀 모른 채 이 집을 구매했던 건데요. 전입신고도 아무 문제 없이 됐고 전기 수도요금 고지서에도 주택용으로 나오니까 십 년 동안 아무 의심 없이 살아왔던 겁니다. 그리고 이 집을 구매할 때도 가격이 뭐 시세보다 싼 집도 아니었대요. 그러니까 뭔가 문제가 있을 거라는 건 애초에 생각조차 하지 못했던 거죠. 그런데 진짜 문제는 지금부터입니다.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처음에 이 집을 주택으로 속이고 분양한 건축주에게 문제가 있는 거잖아요. 애초에 문제를 만든 장본인이니까 속이고 분양을 한 거잖아요. 하지만 A씨가 이 집을 처음에 분양받을 때 이러한 사실을 전달받지 못하고 구매했다 하더라도, 속아서 구매하게 된 것이라 하더라도 현행법상 이 집에 대한 모든 책임은 현재 거주하고 있는 A씨에게 있다는 겁니다. 왜냐? 현행법상 건축법 위반 사실이 적발된 시점에 집을 가진 소유주에게 책임이 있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해서 건축주들은 팔아버리고 나면 끝인 거예요. 아무런 책임을 지지 않아도 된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이런 법의 허술함을 이용해서 일부 건축주들은 이런 꼼수를 부립니다. 일단 근린생활시설로 지자체 허가를 받아요. 그 다음 주택에만 놓을 수 있는 싱크대와 가스시설을 설치합니다. 그래서 일반 주택과 똑같이 만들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주택으로 홍보를 하고 판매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구매자들은 그냥 집만 보고 아무 의심 없이 구매했다가 나중에 이렇게 과태료 폭탄을 뒤집어 쓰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잠깐 아마 이런 의문이 드실 거예요. 근린생활로 허가를 받아놓고 왜 주택으로 판매를 하는 거야? 굳이 왜 이런 불법을 저지르는 거지? 이런 의문이 드실 텐데요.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일단 상가보다는 주택이 수요가 훨씬 높다는 점, 그리고 주차 공간 때문인데요. 공동주택은 세대수에 맞게 주차 공간을 마련해야 합니다. 그러다 보니 주차 공간도 많이 빼야 하고 그게 안 되면 기계식 주차 시설이라도 마련해야 되니까 비용이 많이 들겠죠. 게다가 층수도 세네 개 층으로 제한이 있는데요. 그런데 근린생활로 허가를 받으면 층수 제한이나 주차 공간에 있어 훨씬 완화된 기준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 이렇게 억지 꼼수를 써서 쉽게 팔아버리고 나중에는 나몰라라 하는 거죠. 게다가 방금 말씀드린 분의 사례처럼 바로 들통나는 것도 아니고 십 년 뒤에 적발된다든지 한참 뒤에 알게 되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당장의 건축주에게 따진다든지 조치를 취하기에도 한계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억울하게 당하기만 해야 할까요? 해결책은 없는 걸까요? 당연히 있기는 합니다. 그런데 조금 복잡하죠. 최초 건축주를 찾아가서 사기 분양을 법적 소송해야 하거든요. 즉 당한 사람만 골치 아픈 싸움을 시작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애초에 이런 문제가 생기지 않게끔, 당하지 않게끔 대처를 하는 게 중요한데요. 방법은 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이 주택을 구매하실 때, 특히 빌라와 같은 다세대 주택을 구매하실 때 꼭 이 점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건 바로 건축물 대장 확인인데요. 네이버에 정보이십사를 검색하시면 건축물 대장을 무료로 본인 인증 없이 열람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집을 구매하기 전에는 건축물 용도부터 정확하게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빌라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우리 집 주소의 건축물 대장을 열람해 보셔서 혹여라도 근린 생활로 되어 있는 건 아닌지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분양할 때 근린 생활인데도 불구하고 주택으로 사용하고 거주하는데 큰 문제가 없다고 안심하라고 하는 곳들도 있다고 하니 이런 곳은 반드시 거르시기 바랍니다. 건축주, 분양 사무실은 팔고 나면 끝입니다. 절대 속지 마세요. 네, 오늘은 근생빌라 과태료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우리 집은 괜찮은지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앞으로 주택을 구매하실 때에도 반드시 이 점을 기억하셔서 절대 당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